따뜻한 돌봄으로 여럿이 함께 나아가는 길. 여기 당신 곁에 든든한 러닝메이트가 있습니다.
존엄한 삶을 지키는 좋은 돌봄, 이웃과 지역사회가 함께 돌보는 공동체를 꿈꾸죠.
함께 만들어가는 따뜻한 변화, 그 길에 좋은 동반자가 되고 싶습니다. 우리는 사회서비스 표준모델 공유화 사업의 거점기관입니다.
앞선 길을 걸어왔던 사람으로 나름의 소명의식이 있어요. 함께 가치를 공유할 수 있는 파트너들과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싶은 마음인 거죠.
제공기관과의 동반 성장을 꿈꾸며 출발한 사회서비스 표준모델 공유화 사업은 우수 제공기관의 사회서비스 표준모델과 경영 노하우를 소규모 제공기관에게 공유하고 체계적 supervising을 통해 국민에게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.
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기업들도 많이 있거든요. 지역에 있는 숨겨진 보석 같은 기업들을 발굴해서 노하우도 공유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용자 입장에서 믿고 선택할 수 있는 전문적인 기업이 동네마다 있다는 것이 이 사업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.
소규모 서비스 제공기관이 혼자서 성장하는데 분명 한계가 있거든요. 여럿이 모이면 품도 나눌 수 있고 새로운 시도도 가능하죠.
검증된 서비스 모델을 다 함께 제공하면서 동시에 여러 관점에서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새로운 서비스도 합심해서 개발해 보기도 합니다. 그러면 서비스 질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겠죠?
우수한 사회서비스 제공 역량을 갖춘 거점기관들은 보건복지부와 중앙사회서비스원의 다양한 지원을 통해 이제 전국으로 사회서비스 표준 모델을 공유해 나가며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단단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.
새로운 출발선에 섰는데요. 이젠 공유기관과 함께 나아갈 준비가 된 것 같아요. 그동안 온전히 서비스 제공에만 집중하고 싶어도 서비스 제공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과 어려움도 많았을 거예요. 그런데 이제는 우리의 좋은 노하우와 든든한 서포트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더 좋은 서비스를 같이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. 말 그대로 이제는 정말 함께 달려가고 같이 성장하는 하나의 팀이 된 거죠.
지속 가능한 돌봄 공동체입니다. 거점기관과 공유기관이 상생하여 지역의 믿음직한 일꾼으로 오랜 기간 이웃과 동행하길 기대합니다.
거점기관과 공유기관은 앞으로도 함께 달려나가며 사회서비스 제공기관에게는 자생력 확보를, 돌봄 종사자에게는 양질의 일자리를, 국민에게는 믿고 이용할 수 있는 좋은 돌봄을, 그렇게 모두가 함께 상생할 수 있는 협력의 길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사소하지만 중요한 생각에서 시작된 새로운 도전. 돌봄이 필요한 사람 누구나 어디에서나 고품질 사회서비스를 만날 수 있도록 국민 모두의 행복한 삶이 보장되는 사회를 향해 보건복지부와 중앙사회서비스원이 함께하겠습니다.